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이제 그 일반적인 정치 이슈가 아니고요. 제가 특별하게 좀 제가 관여하는 협회가 있어서 한번 말씀을 특별한 이슈로 말씀을 드립니다. 바로 이제 그 베트남 월남전에 그 참전한 참전 용사들 예우 문제, 그 다음에 그 기념탑 건립 이런 데 문제입니다. 개인적으로 저희 외삼촌도 월남전에 그때 대학 다닐 때 경북대학교 학비가 없어서 개인적으로 그 월남전에 참전한 적이 있는데, 실제 이 월남전 참전 용사들 여러 대 모임이 있습니다. 거기에 제가 관여를 하다 보니까 이거는 이제 꼭 한번 전 국민들께 저기 그 나라에 한번 호소를 해야 되겠다. 이런 이제 그 마음을 제가 갖게 됐고, 그래서 이제 그 오늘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이제 그 오늘 신문에도 이게 났던데요. 강원일보인가? 오늘 신문에 그 월남전 참전자 기념탑 건립이 필요하다. 이거는 이게 금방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기념탑. 이거야말로 이게 그 명예를 좀 해달라는 거 아닙니까? 실제 그 월남전이 제가 알기로는 이제 그 1964, 5년 60년대 중반, 1960년대 중반에 그 월남전 첫 파병이, 1차 파병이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분들 중에는 물론 이게 그 저희 외삼촌처럼 이제 그 지원자도 있을 거고, 또 이게 군인으로서 의무적으로 나라의 부름에 임해서 참전한 이런 이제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근데요, 이거는 저는 우리 역사에 엄청난 의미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왜냐? 이런 이야기 있죠. 6.25 전쟁 때문에 일본이 일어났습니다. 베트남 전쟁 때문에 대한민국이 일어난 겁니다. 이거는 이게 부인할 수 없는 역사적인 팩트입니다. 일본이 2차 대전 때 철저하게 패망하고 일어선 게 6.25 때, 6.25 전쟁 때문에 그때 일본이 병참 기지가 되고 이게 모든 군수품이나 운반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일본의 경제가 살아난 거 아닙니까? 6.25 때문에. 우리나라 경제도요. 저는 이제 그 월남, 베트남 이 전쟁 때문에 기적적으로 그 한강의 기적의 가장 큰 원인이 됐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때 우리 한진그룹부터 여러 물류 운반부터 우리나라에 또 군인이 참전 다 합치면 이게 한 30, 여기 거래는요, 한 34만 연인원 뭐 이런 이제 이야기도 한 36만 연인원 36만 이런 분들이요, 다 이게 그 전투에 참여한 목숨을 걸고 국가의 불엄에 싸우잖아. 그러면 이게 그때 아마 전투 수당을 주겠죠. 얼마나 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게 주면요, 그때 그 나라에서 그 돈을요, 거의 강제로 나라에서 이게 저축을 시킵니다. 저축을 강제로. 그냥 마음대로 쓰는 게 아니고 달러를 받으면 저축을 시켜요. 그러면 이게 그 돈으로 경부고속도로를 짓고 개발한 겁니다. 그래서 경부고속도로는 우리 참전 용사들의 피로 세워진, 건설된 이런 이게 도로다. 이게 정설입니다. 경부고속도로 건설할 돈이 어디 있어요? 전부 이게 베트남 월남전에 참전한 용사들의 피값으로 지은 거예요. 포스코는 일본의 그 배상금, 전쟁 배상금으로 포스코를 짓고, 그 다음에 월남전 참전 용사들의 피로서 경부고속도로를 짓고 우리 개발을 한 겁니다. 그렇다면 제가 보기에 뭐 이런 게 기념탑은 충분히 명예예우 차원의 이런 분들이 고엽제부터 얼마나 피해를 많이 받습니까? 또 이게 좌파들은 야, 너 미국에 용병하냐, 미국에 용병하냐 이러면서 얼마나 비난도 많이 받았습니까? 그러나 자유민주체제의 일원으로서 우리가 6.25 때 미국의 도움을 받고 16개 도움을 받았잖아. 근데 그 미국이 요청하니까 우리 박정희 대통령이 참전한 겁니다. 단순하게 은혜를 갚은 거예요. 6.25 때 은혜를. 그러면서 이게 또 우리 경제 발전을 그 피로서 이룩한 거예요. 박정희 대통령의 위대한 저는 결단이다, 이렇게 봅니다. 좌파들은 자꾸 이게 왜곡해서 보는 거예요. 왜곡해서 보는 겁니다. 단순한 미국의 용병이 아니에요. 우리가 자유민주 여러 나라들의 도움으로 6.25를 이겨냈고, 거기에 우리가 책임 있는 일원으로 은혜를 갚는 거고, 거기에다가 우리가 경제적으로도 성장할 수 있는 이런 이게 여러 가지 이게 우리한테는 획기적인 결단이었다. 저는 박정희 대통령의 역사적인 결단이었다, 이렇게 평가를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걸 이렇게 우리가 부끄러워할 역사가 아니잖아요. 당당하게 자랑할 이런 게 역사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충분히 저는 오늘 신문에 실렸던데 참전자 기념탑 건립, 이걸 아직 없다는 게 제가 이해가 안 되네. 이게 왜 없죠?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이분이 오늘 그 월남전 참전자 기념탑 건립 필요하다. 누가 썼냐? 방용문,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의 동해시 지회장 방용문, 이런 이제 어르신이 동해시 지회장인데 어르신이 이런 이제 그 칼럼을, 아니, 기고를 해가지고 이제 그 참전 기념탑 건립의 소망을 해다 이렇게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거는 이게 당연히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더 중요한 거는요, 바로 이제 그 참전 용사들의 예우 문제입니다. 바로 이제 그 월남전 참전 용사들의 그 참전 명예수당 이런 이제 그 문제도 있습니다. 실제 그 월남전 참전 용사 참전 명예수당 인상 추진위원회 여기 그 박수천 위원장이 그 기자회견도 하고 있는데요. 박수천 위원장 참전용사 명예수당 지금 이제 옛날에 뭐 한 30만 원 됐나? 지금 옛날에 한 45만 원이야. 여기 기자회견에 보면 이게 한 45만 원인데 이걸 이렇게 선진국 수준으로 좀 이게 현실화시켜달라. 왜냐하면 이게 그 실제요, 당시에 그 월남전에 참전했던 나라가 미국, 태국, 호주, 뉴질랜드, 필리핀 이런 데 나라가 있답니다. 이런 나라들은 이게 평균 월 210만 원 정도 지급하고 있답니다. 210만 원 정도. 이런 나라들은. 근데 우리나라가 이제 그 필리핀 뭐 태국보다 이게 선진국이잖아. 근데 그 우리나라 45만 원이니까 이거가 뭐 어르신들에게 진짜 뭐가 되겠, 교통 45만 원 가격에 뭐가 되겠습니까? 이거는 이제 아무런 현실성이 없는 거 아니냐. 뭐 6.25 전쟁이든 베트남 전쟁이든 이게 나라가 불러서 목숨 바쳐서 이게 싸운 거는 똑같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게 좀 현실화 시켜달라. 실제 제가 이 기자회견문을 봤더니 이래 되어 있습니다. 그때 전우들이 목숨 바쳐 벌어들인 월남에서 봉급 중에 87%가요. 87%가 당시 참전자들이 허락도 없이 무단으로 사용됐다. 한마디로 이게 강제저축시켰다 이 말이겠죠. 현재 가치로 환산하면 300조 정도로 우리나라 1년 예산 670조의 절반이다. 그러니까 이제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피로서 경보소 짓고 딸들에게 주면 저축을 강제로 시겠다. 87% 금액을. 이런 이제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실제 뭐 이거 예우는 뭐 좌파 우파 관계없잖아요. 우리가 6.25 전쟁이든 베트남 전이든 이런 이제 그 나라 위해서 목숨 바친 분들의 그 고귀한 희생, 특별한 희생에 대해서는 당연하게 보상하는 게 오히려 이게 그 국가의 당연한 책무 아닙니까? 한마디로 이게 그 보훈이라는 게 국가의 책임이고 특별한 희생은 특별하게 보상하는 게 맞아요. 제가 항상 그러잖아요. 제가 대통령, 뭐 제가 정치한다면요. 저는 이게 우리나라 모든 보상금 중에 천안함 용사들의 보상금을 제가 제일 많이 준다 했잖아요. 뭐 6.25나 이게 옛날 거 빼고 최근에 있은 것 중에 예를 들어 최근에 세월호, 이태원, 뭐 이게 여러 데 참사들이 있었는데 가장 많은 보상금을 저는 나라 위에 목숨 바친 천안함 용사들에게 주고 싶다.
그냥 사과하고 나라 위에 의도적으로 나라 위에 특별한 희생으로 목숨을 바친 사람하고 누굴 예우해야 되느냐? 누굴 더 예우해야 되느냐? 이거는 이게 질문할 가치도 없는 거 아닙니까? 국가가 왜 존재하느냐? 이야기입니다. 저희 외삼촌도 그때 그 경북대학교 다니며 월남전 갔다가 한 두세 번 이게 엄청난 죽을 고비를 넘겼습니다. 죽을 고비를 이게 몇 번 넘긴 거예요. 지금은 이게 돌아가셨지만 미국에 있다가 그 이후에 미국에 갔다가 돌아가셨는데, 하여튼 이런 식으로 저는 나라가 이게 또 베트남 용사들한테 엄청나게 나라가 은혜를 입었잖아요. 짐을 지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이게 그 기념 건립탑은 이제 너무나 당연한 거고요. 그 수당도 한번 이게 그 현실화. 지금 이게 남아있는 분이 얼마 될까요? 지금 다 80대 고령이지 않겠습니까? 베트남 전쟁 80대 고령이고, 이제 그 진짜 그분들이 또 피해 본 분도 많고요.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숫자가. 한번 이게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좀 이게 그 현실적으로 예우를 좀 할 수 있는지 한번 적극 검토할 때다. 그렇게 큰 비용이 드는 것도 아니고 꼭 필요한 데는 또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막 그냥 퍼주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한번 이 부분을 좀 관심을 가져달라 해서 특별한 이슈로 제가 관여하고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